드디어 다 끝났습니다. 완성됐습니다. 보세요. 멋있죠? 멋있죠? 봉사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선생님도 그런 버리고요.
예, 알겠습니다.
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부탁할 게 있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 몸으로 봉사했습니다. 지금부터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하도록 노력합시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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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할렐루야. 사랑합니다. 관리자님, 시작합시다. 이런 모습 보면 너무 행복해요. 이 친구 중에서 하루 한 끼만 하는 사람 거의 다입니다. 대부분입니다. 여기 와서 맛있게 드시고 안전하고 이런 모습 보면 지금 보람 느끼고 행복해요. 오 분 전까지 긴장하고 힘들고 스트레스 많이 사지만 이 모습 보면 반갑고 행복해요. 네, 이렇게.
선생님, 뚜껑만 여기다 놔요? 뚜껑만?
예, 예, 두건하고, 예, 두건하고 젓가락하고 젓가락.
아, 접시만 여기다 놓고? 젓가락도 여기다 놓고.
예. 지금 다 식사했기 때문에 동네 한 바퀴하고 수고해요. 수고해야 돼요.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 드리면 안 됩니다. 깨끗하게 해야 하기 때문에 한 바퀴 해야 돼요.
원래 쓰레기 잘 관리했지만 어떠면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정리해야 돼요. 뒤정리, 뒤정리. 행복합니다. 배식 봉사자 배식하면서 좀 뒤로 있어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보람 많이 느끼고 행복합니다. 친구들은 오늘도 식사하기 때문에 참 행복해요. 집에 가면 몸이 피곤하지만 마음, 정신 편하고 행복합니다. 제가 바라는 것, 사람 이곳을 보면서 아, 신부님 전본이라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봉사하면서 얻는 사람 저예요. 주는 것 조금 있지만 얻는 것 굉장히 많습니다. 가지고 있는 것 나누면 손 펴기 때문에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. 행복이랑 가지고 있는 것 아니고 행복이랑 나눔입니다. 나누면 우선 저 행복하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 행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왜 봉사하느냐고? 나를 위해서 봉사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런 생활하면서 행복하고 편하고 참 좋습니다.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이거 느, 느끼고 기다릴 수 있으면 참 좋습니다. 사회 맑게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. 바람입니다.